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육일 전국 각 교구는 제이십팔 회 농민주일 행사를 열었습니다. 농민주일은 농민에 대한 교회의 관심과 기도, 그리고 도시와 농촌의 형제적 나눔 실천을 독려하기 위한 날입니다. 올해로 스물여덟 번째를 맞이한 이번 농민주일에 주교회의 생태환경위원회는 담화를 통해 신자들에게 기후재난 시기에 유기농을 다시 생각해보자고 권고했습니다. 농사는 토양에서 작물을 가꾸고 길러 소출을 냅니다. 그래서 농사는 지속 가능해야 하지만 화학비료, 살충제 등의 사용은 이를 불가능하게 합니다. 이렇게 화학물질을 사용해 토양을 황폐화시키는 농사법에 반대해 있는 게 바로 유기농입니다. 유기농은 토양 미생물을 살리고 그 영양분을 농작물에 제공해 토양을 보호합니다. 이렇게 땅과 생명을 보호하며 건강한 먹을거리를 생산하는 농민들은 이 시대의 생태사도입니다. 그리고 생태사도인 농민들이 키운 농작물을 선택하고 소비하는 이들 역시 생태사도입니다.
이 시대는 우리에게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생태 사도가 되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익과 물질 만능의 세상에 살면서도 희생과 투신을 통하여 복음의 가치를 지키며 살아가는 생태 사도들이 더욱 많아지기를 희망합니다.